랄라 영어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간단한 영어 대화 설명 들으시고요. 이거 설명 동영상이죠. 설명 들으신 후에 이 동영상 끝나고 나면 읽기 동영상, reading 동영상으로 넘어가셔서 몇 번입니까? 30번 내지 50번 줄줄줄, 예, 바를 정자 쓰면서 읽으시고요. 채워나가시고 그 다음에 한국말로 살짝 요약해놓고 요약본만 보고 줄줄줄줄, 네, 나오는 걸 연습하시는 겁니다. 이때쯤 되면 상당히 보람 있죠, 여러분. 네, 볼게요. 윤후야죠. 윤호야, 윤호야. 그래서 커마가 호격, 사람 이름 부르는 말이죠. 윤호야, 윤호 아니고 윤호 이렇게 부르는 거죠. What is that? What is의 줄임말이죠. 저것은 무엇이냐? 저것이 주어죠. 저게 뭐야? 라고 물어봤어요. What은요, 누가, 무엇을, 언제, 어떻게, 왜 이런 있죠. 네. 의문사 있는 의문문, 의문사가 있는 의문은 끝을 내려서 읽는다. 왜냐? Yes, no 대답할 수가 없죠. 저게 뭐야? 아니야, 토끼야. 말이 안 되죠. 그래서 what is that? What's that? 하고 내려서 물어봅니다. What's that? 내려가요. It is my key ring. Is죠. Is의 줄임말이죠. 그것은 뭐뭐이다. 나의 열쇠 고리이다가 되죠. 열쇠 고리이다. The star shape. 별 모양이죠. 예, star가 별, shape이 모양 이렇게 되죠. 별 모양, 별 무늬가 되는 거죠. Star 하지 않고 star, star 해서 이게 뜨 발음이 되죠. 뭐예요? 경음화, 된 소리가 됩니다. Star보다 star 하는 게 더 발음도 쉽고 숨도 많이 새어나가지 않고 고급스럽습니다. The star shape, the star shape 이렇게 되죠. Look은요, 여기서 보다가 아니라 뒤에 거처럼 보이다죠. Pretty, 예쁜처럼 보인다니까 예쁘게 보이네. 별 모양이, 별 무늬가 예쁘게 보인다라는 거죠. Did you make it? 너는 그것을 만들었니? 열쇠고리 요즘 잘 만들죠, 셀프로. 그래서 너가 직접 만들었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요즘 남녀가 없이 수예를 취미로 하는 남학생들도 많으니까. 그래서 너는 그것을 만들었니? 발음은 did you 아니고 did you가 되죠. 이거는 구개음화라고 하죠. 구개음화인데 did you가 딱딱하죠. Did you 해서 더 부드럽게 발음이 나죠. Did you make it? Did you make it? 이렇게 물어보죠. Yes, 그래 나 만들었어. Yes 다음 생략된 게 yes I did죠. Did로 물어보면 did으로 대답합니다. 그래서 yes I did 생략되어 있다. 알 수 있으니까 생략해버린 거죠. I made it. 나는 그것을 만들었어. After school. 학교 후에니까 방과 후에 만들었어. 그러니까 방과 후에 만들었다는 건 방과 후 무슨 뭐 활동, 동아리 활동 같은 데서 만든 것 같아요. 방과 후에 만들었지. 그러니까 학교 미술 시간이 아니라 방과 후에 만들었다는 거예요. 방과 후에가 학교 후에, after는 뒤에 거 후에죠. 학교 후에니까 학교 끝나고 방과 후에라는 거죠. 그것은 뭘 가리켜요? Key ring 가리키는 거죠. 열쇠, 예, 열쇠 고리. 예, key ring, R 발음 그냥 지나갔네. 이제 보니까. 예, ring 아니고 ring, ring, ring 아니고 ring이죠. 우, ring이에요. 우, ring을 한 박자에, 우링 하면 두 박자잖아요. 한 박자에 ring, ring. 이 모양을 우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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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key ring, my key ring, my key ring. 예, 여기를 따닥 치시면 10초 앞으로 가죠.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왔다 갔다 몇 번입니까? 6번 반복하셔서 1분 투자해서 내 발음이 고급진 발음으로, 고급진 발음으로, 예, 나도 모르게 변모합니다. 나도 모르게 슬슬 나아지는 게 언어입니다. 언어는 발전 속도가 발전하는 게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해도 해도 똑같은 것 같은데 나도 모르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나도 모르게 똑같다가 어느 날 갑자기 좀 이렇게 올라가요. 이게 몇 주기라고요? 이게 6개월, 예, 6달 정도 돼요. 또 6개월 되면 또 나도 모르게 올라가고 보통 다 그러세요. 예, 그래서 6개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1년이었어요. 1년, 1년. 저는 그래서 2번 정도 올라갔고요. 여러분들은 6개월씩, 6개월씩, 6개월씩 해서 한 6번 정도 올라가면 영어가 좀 나옵니다. 아직까지 제가 수천 명을 가르쳐서 데이터로 나와 있으니까 그냥 믿고 하시면 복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어떤 채널이 좋은지, 이 말은 진짜 믿어도 되는지 이런 것도요. 자기의 뭐죠? 그것도 실력인 것 같아요. 실력이나 아니면 직관력이 있으신 분들은 따라서 해가지고 성취하십니다. 직관력이 없으신 분들은 몇 분 안 되시는데 직관력이 없으신 분들은 에이 또 거짓말하고 가세요. 그런데 직관력이 없으신 분들은 어디로 가요? 30분이면 영어 끝내준다. 뭐 석 달이면 끝내준다. 이렇게 거짓말 치는 사람한테 따라가서 맨날 세월 낭비해서 10년 동안 여기저기 다니시는 분들, 영어 유목민들을 제가 너무 많이 봐서 이 채널을 열었다고 말씀드렸죠. 예, 그래서 영어 회화 강사를 하다 보니까 회화를 하시긴 하시는데 어떤 분은 열심히도 하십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프로그램이 잘못돼서 여기저기 아무리 다녀봤자 소용이 없고 10년을 낭비하시는 분이 꽤 되세요. 꽤. 그래서 제가 이 채널을 열어서 이렇게 좋은 길로, 뭐 영어에는 왕도가 없지만 그나마 왕도로 인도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할 때 별로 어렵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잖아요. 별로 어렵지 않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그래서 한 1년 반 전에 시작하셨던 분들은 아세요. 지금 별로 어렵지 않다는 걸. 그리고 습관이 되셔서 쉽게 쉽게, 예, 그래서 하루 뭐, 예, 몇 번 세수하고 하루 몇 번 양치하듯이 쉽게 쉽게 따라오고 계십니다. 그렇죠, 여러분? 네, 볼게요. 그리고 재미도 있어요. 예, 점점 잘하다 보면 점점 더 재밌어서 그 마력에 빠져듭니다. 예, 영어만 뿐만 아니라 다른 취미도 마찬가지지만 영어도 똑같습니다. 예. I thought, 나는 생각했어. 여기 이제 that 생략돼 있어요. 왜냐? 주어랑 또 동사 있잖아요. 그러면 주어 동사가 한 문장, 주어 동사 이 뒤에 한 문장, 그래서 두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 that이 생략돼 있죠. that은요, 뒤에 거라고, 뒤에 거라는 것을 뭐뭐라고 생각했다가 되죠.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은 생략할 수 있어서 생략 가능. 많이 생략합니다. 귀찮아서. 나는 think에 가가 thought, 생각했어. 네가 다이아몬드 모양을, 무늬를 좋아했다라고 생각했다. 좋아한다고 생각한 거예요. 생각한 게 과거니까 얘도 과거로 바꿔주죠.
한국말로 번역할 땐요. 좋아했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좋아한다고 생각했다. 이래야지 한국말이 돼요. 영어는 좋아했다고 생각했다. 한국말은 좋아한다고 생각했다로 번역합니다. 시제가 같으면. 그래서 같은 그때 좋아한다고 그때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좋아한다고 생각했는데 네가 다이아몬드 모양을 좋아하는 줄 알았다라는 거죠. 아니야. 나는 stars, 별 모양이죠. star shapes의 줄임말인 거죠. 별 모양을 더 많이 좋아해. more는 더 좋아하다. Like better도 되죠. Like more는요. 더 좋아하다. equal like better도 더 좋아하다란 뜻이 됩니다. 그래서 친구가 만든 열쇠고리 보고 대화를 나눌 수가 있어요. 이거를 줄줄줄줄 할 수 있으면 얼마나 보람스럽습니까? 매일매일 이렇게 제가 생각할 때 무슨 이렇게 해가는 게 영어가 왜 잘하는 사람이 별로 없는가 하면 시간이 많이 걸려서 그래요. 한 3년 걸리기 때문에 3년을 못 견뎌서 그만두신단 말이에요. 근데 오프라인으로 강의할 때 보면은 그만두신 분들 진짜 거의 없어요. 이사 갈 때 아니고는 거의 안 그만두세요. 그래서 어떤 마음으로 하시면 되냐면 내가 이만한 돌담을 만들어야 되는데 오늘 돌 한 개 쌓았다. 내일 돌 한 개 쌓는다. 일주일에 두 개씩 <laughs> 산다라고 생각하시고 이 돌 하나하나가 모여서 이렇게 예쁜 담장 혹은 돌로 이렇게 탑을 만들거나 예, 돌 탑을 만들어도 돌을 하나하나 쌓아야 되죠. 갑자기 돌탑이 짠 하고 마술 지팡이처럼 나타나는 게 아니죠. 그래서 돌 하나 얹는다는 느낌으로 하세요. 그러면 세월이 견뎌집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면 재미가 있습니다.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눌러주시고요. 어디로 가시라고요? 읽기 파일로 건너가셔서 신나게 많이 따라 읽고 바로 정자 쓰면서 그리고 나서 요약해놓고 줄줄줄 예, 신나게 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